바이오헬스는 전 세계적인 고령화와 건강관리 수요 증가 등의 영향으로 급속한 성장이 예상되는 미래유망 신산업입니다. 이에 정부는 국민의 생명을 보호하고 민간기업의 혁신을 유도할 수 있는 바이오헬스 7대 핵심 분야에 대한 규제혁신 방안을 마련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혁신적 의료기기의 빠른 시장 진입으로 국민 건강을 증진하고 민간의 혁신을 유도하겠습니다. 단기적으로는 기존에 발표했던 시장 진입 기간 390에서 80일로 대폭 단축시키는 혁신의료기기 통합심사 평가제도와 신의료기술평가 유예 대상 확대를 추진합니다. 그리고 중장기적으로는 의료 현장 선진입 그리고 후의료기술 평가로 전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시장에 선진입한 혁신적 의료기기의 근거 창출을 지원하기 위한 혁신 개정 신설도 검토하겠습니다. 환자의 활용도에 따라서 임상적, 효과성, 경제성 차이가 발생하는 디지털 치료기기의 특성을 고려한 건강보험 적용 방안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품목 분류와 제품 기획 등의 장기간이 소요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식약처의 한시 품목 분류 제도를 신설해서 품목 분류 및 제품 기획 기간을 60일로 단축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과제입니다. 필수 의약품의 적시 공급 체계를 마련하고 혁신 의약품의 개발과 도입을 지원하겠습니다. 대체 약제가 없는 암 희귀질환 치료제는 식약처, 심평원, 건보공단, 세계 기관 절차를 동시에 진행해서 환자에게 필요한 의약품을 신속하게 공급하겠습니다. 또한 필수 의약품의 경우는 약가 인상 절차를 간소화해서 보다 안정적으로 공급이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코로나19 이후 중요성이 증가하고 있는 비대면 임상시험이 글로벌 트렌드임을 고려해서 비대면 임상시험 가이드라인을 마련하겠습니다. 또한 혁신형 제약기업 인증 유형을 세분화하고 유형별 지원 방안을 마련하여 제약기업의 혁신신약 개발과 글로벌 진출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세 번째 과제입니다. 미래성장 동력 확보 및 국민건강 증진을 위한 디지털 헬스케어 신시장을 창출하겠습니다. 환자가 동의할 경우 의료기관이 안전관리 기준을 충족하는 제3자에게 개인 의료 데이터를 직접 전송할 수 있도록 하여 개인 맞춤형 의료 서비스의 기반을 마련하겠습니다. 또한 지침으로 규정된 가명처리 규정과 심의위원회를 법제화해서 보건의료 데이터의 안전한 활용을 촉진하겠습니다. 국내 비대면 진료는 국민의 건강 향상과 편의를 위해서 의원급 의료기관 중심으로 허용하고 외국인 환자의 비대면 진료제도화도 추진하겠습니다. 네 번째 과제입니다. 혁신적 치료법에 대한 접근성 제고로 희귀 난치질환 극복의 기반을 마련하겠습니다. 첨단재생바이오법에서 허용하고 있는 임상연구 외에도 재생의료 시술 도입을 검토하고 중대 희귀 난치질환자로 제한된 임상연구 대상자를 확대하여 혁신적 치료법에 대한 접근성을 높이겠습니다. 다음 다섯 번째 과제입니다. 안전한 유전자 검사 활용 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DTC 유전자 검사 인증제 도입에 따른 안전체계 강화 요구에 대응하여 가이드라인의 내용을 보다 구체화하고 정보 플랫폼의 기능을 강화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여섯 번째 과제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유망기술인 BMI 기술 개발을 촉진하겠습니다. 범부처 차원에서 BMI 기술 개발을 지원하고 BMI에 특화된 연구윤리 가이드라인도 마련하겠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과제입니다. 초기 연구개발부터 생산까지 바이오헬스 현장의 애로를 해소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소규모 벤처기업의 신약 초기 개발을 지원하기 위해서 나노물질 함유 의약품 개발 시 일반적 고려사항을 제정하고 제품 맞춤형 사전 상담 제공 등 전문적 규제 지원을 실시하겠습니다. 첨단 의료복합단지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단지 내 생산시설 설치와 임대 제한 관련 규제도 완화하겠습니다.
합리적 규제 혁신을 통해 민간의 혁신을 지원하고 신시장을 창출하여 디지털 바이오헬스 글로벌 중심 국가로 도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